안녕하십니까, 영자네 농장입니다. 일요일 아침인데요. 아침은 좀 지났어요. 자, 화분갈이 한번 궁금해 하시니까 요거 삼십 분 정도 물에 담갔었어요. 와우. 자, 화분갈이 한번 해볼게요, 오늘. 자, 요렇게 삼십 분 정도 담가 놓은 애들을 요 물에다가 살랑살랑 한번 씻어 보세요. 요렇게 음. 삼십 분 정도 요렇게 담가 놓으면 얘들이 요렇게 몰캉몰캉 해졌어요. 자, 여기 요렇게 에, 위에 있는 것만 조금 잘 걷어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물에 잘 흔들어서 씻어 주시면 돼요. 자, 뿌리가 완전히 깨끗하게 씻어질 때까지 한번 씻어 볼게요. 자, 요렇게 음, 손을 넣어서 요렇게 좀 딱딱한 데에는 요렇게 좀, 예, 요렇게 하면, 자, 하나하나 다 씻어지는데요. 자, 이 지금, 어, 저희가 여름서부터 요렇게 뿌리가 꽉 찬 애들 흙은 반 정도, 포트의 반 정도, 어, 칠 호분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분에 요렇게 꽉 차 있던 애들이었죠. 자, 요렇게 흙을 거의 다 씻어야지 돼요. 요렇게 다 씻다 보면 요렇게, 어, 몸이 좀, 어, 어딘가에 요렇게 흙이 남아 있는 게 요렇게 손으로 만져보면 보여요. 요렇게. 자, 다시 한번 씻어 볼게요. 네, 이렇게 손을 넣어서 요렇게 살살살살 흔들어 보면 흙이 뭉쳐져 있는 게 있어요. 요 뭉쳐져 있는 애들이 그냥 여름을 나기를 못해요. 요 까만 흙이 요게 지금 우리가 농사질 때 쓰는 흙인데요. 상토이거나 피트모스이거나 이제 요렇게 까만 흙 종류의 애들은 요렇게 잘, 잘 씻어진 것 같아요. 이 손으로 넣어서 궁뎅이까지 요렇게 잘 만지면서 요렇게 씻어 보면요. 자, 요렇게 뿌리가 요 정도 남았어요. 자, 한번 볼까요? 네, 잘 씻어진 거죠. 네, 까만 뿌리가 거의 없어요. 자, 여기서도 이렇게 보면 이렇게 까만 게 달려 있는 애들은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좀 살살 이렇게 당겨 내주면, 음, 자, 이렇게 뿌리가 지금 한 칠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는 좀 넘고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펴보니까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 정도. 자, 이렇게. 음? 그러면 자, 요거 하나는 씻었는데요. 또 요렇게 이제 깨끗하게 마저 맑은 물에, 네, 이렇게. 자, 이렇게 씻었어요. 이렇게 씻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세 포기를 제가 합식해 보려고 하니까요. 자, 요거 하나는 씻었고요. 두 개를 마저 씻어 볼게요.
자, 두 개가 마저 씻어졌고요. 이렇게 이제 깨끗하게 헹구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자, 자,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자, 요것도 깨끗하게 이렇게 헹궈서, 어, 여기 시커먼 요런 뿌리들은 소용없는 애들이에요. 요렇게 까만 뿌리, 어, 하고 나서 이제 싹 씻고 나서 요렇게 까만 뿌리가 남아 있는 거는, 어, 화분 속에 들어가서 흙하고 새로 만나더라도 요런 것들은 그냥 거기서 썩어요. 그러니까 굳이, 어, 넣어줄 필요가 없어요. 요렇게 보면 요렇게 자, 까만 뿌리, 예. 이런 거는 이미 죽어서 여기 자기 할 일을 다 하고, 음, 아직 녹아내리기 전이어서 이렇게 붙어 있는 것 뿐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가 흙을 바꿔줄 적에는 될 수 있으면, 어, 살아날 뿌리 애들만 요렇게 뿌리가 노란 애들, 요런 애들만 갖고 가는 게 좋아요. 그래서 자, 요렇게 자, 두 포기요. 자, 요렇게 두 포기, 세 포기째 요것도 자, 요렇게, 어, 이렇게 보면, 어, 노란, 노란 뿌리들은 요렇게 색깔이, 어, 살아있는, 지금 이제 막 살아있는 이 일을 하는 뿌리들이고요. 요렇게 까무잡잡한 애들은 이제 자기 할 일을 다 해서 요렇게, 예, 요런 애들은 손으로 요렇게 요렇게 하면 요렇게 뜯겨져 나와요. 우리, 음, 가느다란 요런 실뿌리들이 굳이, 어, 까맣게 썩어 가지고 있는 요런 뿌리들까지 우리가 화분에다 다 넣어줄 필요는 없어요. 요렇게 보면 자, 표가 나죠. 요렇게. 자, 이 정도면 깨끗하네요. 자, 요렇게. 요렇게. 얘네들이 화분 속에 들어가서 썩는 동안에 가스가 생기면 방구를 뿡뿡 끼겠죠. 그래서 자, 요런 것들은 제거를 해줍니다. 자, 이제 깨끗하게 씻어줬어요. 자, 깨끗하게 씻어진 거 이제 화분에다가 심는 거 해볼게요. 자, 영자씨는 어, 난석 굵은 거 많이 쓰죠. 난석 굵은 걸로 오분의 일 채웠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어, 약간 굵은 거 가지고 중간 거 난석 가지고 요렇게 내려가는 흙을 막아주기 위해서 요렇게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영자씨 배합도 한번 볼게요. 자, 영자씨 배합토가 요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요렇게 제가 이렁이렁 합니다. 이렁이렁 하면 그 중에 영자씨가 굵게 들어간 흙이 위로 떠 올라와요. 자, 그러면 얘를 한 번 더 덮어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한 번 더 덮어줘요. 자, 그 중에 이제 굵은 흙만 요렇게 선별해서 제가 이렇게 한 번을 더 덮어주고, 자, 한 번을 더 이렇게 이렇게 이렁이렁 해보면, 자, 영자씨 배합토가 어떻게 돼요? 굵은 거 위주로 가는 게 이렇게 아래로 가라앉아져 있죠. 자, 그러면 이제 굵은 거를 여기서, 어, 조금 요렇게, 자, 배가 부를 정도로. 자, 우리가 생장점하고 화분 높이하고 맞추라 그랬어요. 그래서 요렇게 굵은 쪽에 있는 애를 요렇게 충분히 배가 좀 볼록하니 묘떡 마냥 요렇게 배가 볼록하니 요렇게 놔놨어요. 그런 다음에 얘를 하나씩 이제 펼쳐서 놔볼 건데요. 자, 요렇게 뿌리는 요렇게 좀 나란히 펴주세요. 요렇게 요렇게 털어보면 요렇게, 예, 잔잔하게 좀 펴지게, 요렇게 뭉쳐서 들어가지 않게. 자, 뿌리가 많이 뭉쳐서 들어가면 자기 길을 찾을 적에 힘들겠죠. 그래서 자, 요렇게 될 수 있으면 편 다음에 자, 얼굴을 요렇게, 음, 내가 놓고 싶은 방향에서 놓은 다음에 자, 흙을 자, 뒤에 이제 요렇게 좀 채워 놔주고요. 자, 요렇게 요렇게 이제 높이 조금 이따 맞춰야 되니까 자, 요렇게 해줬어요. 그런 다음에 요렇게 이제 넘어갈 거예요. 넘어가더라도 요렇게 가만히 둡니다. 요렇게. 예. 자, 요렇게 두고요. 또 하나 자리를 맞춰 볼게요. 이제 긴 뿌리만 지금 흙에 잡혀져 갔어요. 자, 요렇게 또 얼굴도 하나 마찬가지로 요렇게, 예, 높다 안 한 데에서 자, 영자씨 조금 굵은 토 가지고 요렇게 자, 맞춰줬어요. 자, 위치만 잡아 놓는 거예요. 자, 위치만 요렇게 잡아 놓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마저 갖고 와서요. 자, 하나 더 마저 갖고 온 것도 얘가 뿌리가 제일 많네요. 자, 뿌리가 이렇게 많은 거는 이렇게 까만 뿌리는 좀 우리가 어, 아까 씻어서 흔들어 놨는데도 자, 뿌리가 까만 뿌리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했을 적에 뜯겨져 나오는 뿌리는 자, 필요 없어요. 이렇게 음, 뭉쳐져 있는 솜털 같은 뿌리는 제거해 줘야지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자, 얘도 마저 잘 펴서 이렇게 펴서 이제 꽃이 바깥으로 나오게끔 자, 이렇게 자, 뿌리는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뿌리 이렇게 넣어주고요. 영자씨는 이제 영자씨 배합토만 가지고 백 퍼센트 영자씨 배합토만 갖고 심어요. 자, 이렇게 얼굴 마주 했어요. 자, 또 뒤에 것도 마저 이렇게. 자, 이렇게 됐어요. 자, 이런 다음에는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잡은 다음에는 세 개 심기가 하나 심는 것보다는 훨씬 어려워요. 자, 이렇게. 예, 내가 손으로 잡아줬어요. 이렇게 잡아주고 나서는 자, 중간에 흙 한번 넣어 볼게요. 중간에. 예, 요렇게. 자, 중간에 흙을, 어, 굵은 흙, 가는 흙 이제 차례차례 넣었기 때문에, 예, 요렇게 좀 부드러운 흙이 좀 들어가줘도 괜찮아요. 자, 요렇게. 자, 그런 다음에는, 어, 손으로 얼만큼의, 어, 높이가 맞게 들어갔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요렇게 이제 모아서 뒤에서부터 흙 채워 주시면 돼요. 자, 뒤에서부터 흙을 채워 줍니다. 자, 흙을 요렇게 채워 준 다음에 이제 한 손씩 놓으면 되죠. 자, 네. 뒤에서부터 이제 요렇게 흙을 채워 놓으면 애들이 몸 가누기를 합니다. 그러면, 어, 요렇게 몸 가누기를 했을 적에 이제 자, 하나 요렇게. 자, 이렇게 여기는 뿌리가, 예, 많이 올라왔어요. 자, 자, 요렇게 자리를 웬만큼 잡고 나면 이제 흙을 채워주는 거를 신경 써서 채워주셔야 돼요. 요렇게 흙이 요만큼씩 들어가고 나면, 어, 손으로 다독다독 어느 쪽이 흙이 얕은지 봐가지고 요렇게 넣어주세요. 자, 요렇게 흙, 흙이 조금 애들이, 어, 조금 눕는 쪽으로 보면 흙이 약해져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흙을 채우면서, 자, 여기 항상 요렇게, 어, 내 손하고 얘 생장점하고 화분 끝하고를 나누고 평행선이 되게 하든지, 그렇지 않으면 약간 요렇게 고봉이 되게, 요거는 이제 물내림을 하면서 나중에 이 차적으로 더 한 번 더 흙을 채워 주셔도 되니까, 어, 첫날 고봉으로 하면은 어, 얘가 머리가 무겁기 때문에 좀 건들건들 할 수 있어요. 그럴 적에는 요렇게, 음, 일직선으로 요렇게 맞게 일직선으로, 자, 요렇게 화분 끝하고 요렇게 일직선이 되게 우선은 심어서 생장점하고 딱 맞춰 놔놓고요. 물내림을 하면서 조금씩 요렇게 복토를 할 적에 조금씩 당겨 올려주면 돼요. 자, 세 개를 한꺼번에 심는 거는 한 개씩 심는 것보다 훨씬 어려워서 요렇게 중심 잡기가 조금 처음 심는 분들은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요렇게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하시면서 한 개 한 개 요렇게 흙을 요렇게 채워가면서 요렇게 뜨는 애들은 요렇게 벌써 어, 약간씩 누울라 그러잖아요. 그럴 적에는 흙이 더 들어가야지 되고 흙이 더 들어가야 되고, 그래서 요렇게 손으로 내가, 어, 일직선이 되는 생장점을 찾아서 요렇게 넣어주시면서 요렇게 사방을 돌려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와우를 세 개를 합식을 했는데, 어, 와우꽃이 일 년 내에 연중 피게 하려 그러면 이제, 음, 물, 요 배합토 가지고 화분갈이를 하고 나면은 조금, 어, 여름 나기가 쉬워요. 까만 흙에 우리가 있을 적에는 꽃을 잘 피우고 또 이파리가 쑥쑥 잘 크는 그런 효과적인 거는 있어요. 근데 요렇게 조금 덜, 어, 키도 덜 자라게 하고 조금 더 많이, 어, 나가게, 꽃이 많이 피게 하기 위해서는 요렇게 배합토를 쓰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자, 물내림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다 놓고요. 자, 영자씨가 물내림 할 적에 영자씨는, 어, 코프로, 코프로에서 싹을 쓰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어, 요렇게 물통에다가 요 오백 밀리리터 하나에다가 한 서너 방울 넣었어요. 그래서 요렇게 맑은 물하고 비슷할 정도로 여기다가 채워줘요. 어? 요 물조리에다 요렇게 채웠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자, 손으로 애들을 잡아주세요. 요렇게 잡고 물내려면 물내림을 하면서 자, 사방으로 요렇게 물내림을 해주세요. 요렇게. 자, 어, 첫, 첫 번째 물내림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요렇게 요렇게 해보면 이제, 아, 물이 나가면서, 어, 요렇게 흙이 뜨지 않고 할 수 있도록 손으로 약간씩 요렇게 잡아주면서 이렇게 물내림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자, 물이 한 번 들어갔어요. 요렇게 한 번 이렇게 물내림을 해보면 이제 까만 물이 요렇게 나와요. 여기에, 어, 까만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제가 헹궈 주세요. 예, 그렇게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자, 요거를 한 번 물, 한 번 물내림이라고 해요. 요 정도. 요렇게 흙이 뜨는 거를 보면서 흙이 가라앉을 수 있도록 요렇게 손으로, 어, 화분을 만져주면서 물내림을 해주세요. 요렇게. 예, 요렇게. 자, 그리고 위치도 요렇게, 어, 조금 덜, 어, 반듯하다 싶은 거는 요렇게, 어, 만져가면서 이렇게 물내림을 해주시면, 자, 물이, 어, 일 차 물 줬는데 요렇게 물이 새카맣게 올라왔어요. 일 차 물 줬는데. 예, 첫 번째 물 줄 적에 요 코프로에서 싹을 제가 섞어서 했어요. 그러고 나서 집에 계신 갖고, 갖고 계신 것들 아무거나 갖고 하셔도 돼요. 어, 그냥 요렇게 처음 분갈이를 할 적에 얘네들이 저기 할까봐, 어, 뭐 병균이나 세균이나 이런 것들이, 어, 오염될까봐 한 번씩 해주라 그러는 거고요. 자, 한 번 더 물 줘 볼게요. 자, 이렇게 이제 위에서부터 중간에 물을 한번 줘봅니다. 그러면 자, 어때요? 화분에 물이, 예, 쭉 올라오죠. 어, 위에는 넓고 밑에가 좁은 화분이 그러다 보니까 자, 요렇게 중간에서 이렇게 흙에, 아까는 제가 손을 대고 줬어요. 근데 이제 손을 안 대고 요렇게 한번 줘보니까 어때요?
흙이 이렇게 뜨는 느낌이 보이죠? 그러고 나서 이제 물이 내려갈 적에 이렇게 손으로 다독다독, 예, 이렇게 눌러 주시고요. 자, 한 번 더 줘 볼게요. 자, 자, 이제 이렇게 한 번 더 주니까 아까보다는 조금 덜 뜨죠? 예, 이렇게 바로 물이 내려가죠. 이제 사이사이에 흙들이 메꿔져 들어가는 거예요. 메꿔져서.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이제 세 번째 물내림 하는 겁니다. 요렇게. 어때요? 예. 가에 것만 흙이 뜨죠? 가에 것만. 자, 요렇게 흙이 뜨는 걸 보면서 이제 애들이 삐뚤어진 거 없이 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면서, 예, 요렇게, 어, 자, 흙이 또 한 번 더 물이 다 내려갔어요. 자, 또 한 번 더 물을 화분, 화분까지 차올 때까지, 자, 예. 물이 맑아지는 게 표가 나죠? 예, 물이 맑아졌어요. 요 물이. 예. 자, 물이 맑죠? 예, 요렇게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어, 한번 해주면 돼요. 네 번 정도 내려줬을 적에 이제, 자, 마지막에 물 주는 거를 마무리를 해볼게요. 자, 이제 요렇게 손으로 잡고요. 화분을 요렇게, 예, 요렇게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요렇게 약간 누운 애는 요렇게 흙을 밀어 넣어 주세요. 물내림이 내려가면서 요렇게 약간씩 얼굴이 조금 삐뚤어져 있는 애들도 있어요. 그런, 그런 애들은 요렇게, 자, 요렇게, 자, 요렇게 다독다독, 예. 그래서 흙이 잘 들어가 있나 확인하고요. 요렇게 해준 다음에 이제 마지막, 어, 물, 물내림 한 번만 해줘서, 어, 그러고 나서는 이제 한 이틀 동안 가만히 둡니다. 스물네 시간 이상 가만히 뒀다가요. 자, 이제는 맑은 물은 아주 많이 나오고요. 요렇게, 예, 화분에서 화분 끝에서 이제 물이 내려가는 게 육안으로 다 보입니다. 그러면 이제 요 정도 됐을 적에 화분갈이 마치고 가만히 두시면 됩니다. 자, 예. 자, 요쪽이 약간 삐뚤어져 있는 게 보여요. 요럴 적에는 자, 어, 속에, 어, 중간에 흙이 조금 물내림 하면서 떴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렇게, 어, 굵어 넣어 가지고, 예, 메꿔 주시면 돼요. 그러고 나서는 이제 잔흙이, 어, 물 줄 적마다 내려가줘서 위에 조금 이제 흙이 작아질 때가 있어요. 그럴 적에는 이제 복토를 해서, 어, 뿌리를 다시 흔들리지 않게 요렇게 잘 해주시면 돼요. 자, 예, 요렇게, 예, 요렇게.
요렇게. 예. 자, 오늘 와우 화분갈이 어, 세 개 합식하는 거 요렇게 한번 해봤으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배송 많이 받으셨죠? 배송 받으신 거 가지고 각자 하셔도 돼요. 어, 와우만 할 게 아니라 뭐 와우 하나, 아델라 하나, 내가 칼라별로 또 빨강색 하나 요렇게 해서 하셔도 되니까, 자, 요렇게 세 개 합식할 적에 삼십 분 먼저 물에 담궈서 뿌리를 충분히 다치지 않게 흔들어서 잘 씻어준다. 그 다음에 어, 화분 속에다가 밑턱 난석으로 중간 거 대자 충분히 깔아주고 그 위에 약간 봉긋하게, 어, 영자네 배합토 가지고 이렇게 약간 이렁이렁 흔들어주면 굵은 흙이 위로 올라오면 굵은 흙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차례차례 크기별로 차례차례를 요렇게 넣어서 하면 위에 흙이 잔흙이 요렇게 잔흙처럼 요렇게 보이지만 밑에는 충분히 다 배합토가 고루고루 들어가 있으니까, 어, 여름나기도 그렇고 물 배수도 그렇고 충분히 잘 자랄 수 있어요. 그런 다음에 자, 요렇게 해서 한 이십 일에서 한 달 정도 지나면, 물론 영자씨 흙에는 요렇게 보면 자, 여기 요, 요 파란 거 보이죠? 요게 약간은 들어가 있지만 요게 거름이 될 만큼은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래서, 어, 요렇게 한 이십 일 정도, 한 달 정도 지나고 나서는 여기 양쪽 가에, 여기 양쪽 가에다가 열 알씩 정도씩 놔주면, 어, 겨울나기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갖고 있었던 여름나기 자란 우리 스카프나 다른 식물들도 마찬가지로 거름넣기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화분갈이 하는 건 한 달 정도 있다가 거름넣기 해서 요렇게, 어, 와우가 아니더라도 다른 거 세 가지씩 요렇게 합식해서 심으면 일 년 내 연중 이렇게 꽃이 끊어지지 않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합식하는 이유는 꽃을 연중 보기 위해서. 한 포기만 심었을 적에는, 어, 꽃이 피고 자고 하는 시간이 있어서 조금, 어, 꽃을 덜 보고 배추 이파리 같은 잎만 볼 때가 있었지만 요렇게 세 개 정도, 두 개 정도 합식을 해 놓으면 꽃이 연중 내내 있습니다. 자, 요, 오늘은 와우를 요렇게 화분갈이 하는 거를 같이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어, 예쁜 화분에다가 예쁘게 심어서 자, 올겨울 내내 대품 만드는 데 성공합시다요. 자, 오늘 일요일이니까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영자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